자, 오늘 우리 한국 증시는 전고점을 또 갈아치우면서 3년 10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날씨처럼 화끈한 코스피의 모습을 오늘도 감상했는데요. 사실 어제 트럼프한테 관세 때려맞고도 올라. 그 다음에 오늘은 방위비 폭탄 발언에도 또 올라. 그래서 지금 이번 서머 랠리는 뭐 강세장, 상승장 이런 표현으로는 부족하고요. 거의 이거 팽이 랠리라고 그럴까? 그래서 때리면 때릴수록 더 미친 듯이 돌아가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어제, 오늘 이렇게 이제 개장 전에 악재가 딱 때리면서 약간 하락권에서 출발을 한다. 그럼 이제 분노의 반발 매수세가 출현을 하면서 정말 팽이처럼 그렇게 개장 초반에 한번 때려 맞은 날은 한국 증시가 더 강하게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는 트럼프 관세 25%랑 삼성전자 실적 쇼크, 그리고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오늘은 새벽부터 트럼프가 방위비를 10배로 올리라고, 또 이제 구리에 대해서는 50% 관세 때린다고 이렇게 접했죠. 근데 사실 전자제품 중에서 구리 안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까? 아, 참, 근데 그 방위비 관련해서는요, 어제 내일뉴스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 이거 런던고라니 라이브에서 들은 거네 라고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셨을 텐데, 어제 우리 라이브 시간이 저녁 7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한국의 방위비 인상 얘기를 꺼낸 거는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1시 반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방위비 인상이 결국 관세 이면에 숨은 어떤 트럼프의 흉수라고, 그때는 트럼프가 방위비 얘기를 꺼내기 전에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 근거가 바로 일본 아카자와 료세이 그 경제재정상이 트럼프 취임 후 지금까지 쭉 그 미일 관세 협상을 도맡아 왔는데, 이 사람 이제 비공식 채널로다가 아무래도 트럼프가 방위비를 왕창 뽑아먹으려고 지금 관세를 이용하는 것 같다. 이걸로 제가 미리 speculation을 해서 어제 말씀드린 거고요. 그게 이제 딱 5시간 뒤에 진짜로 트럼프의 입에서 튀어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생색 정보통이 아니라 사실관계 그리고 그 전후 관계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그만큼 이제 어제 라이브에서 제 감정적인 발언 때문에 또 악플하고 욕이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이거는 다 뭐 자업자득이라고 이제 제 업보라고 생각하고, 오늘 아까 약간 화병으로 잠시 앓아 누웠었지만 그래도 제 진정성만큼은 알아주시겠거니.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뭘 팔아먹거나 아니면 뭐 장사 미천으로 이용해 먹으려는 거는 절대 아니니까, 다른 마바라들하고 달리 이것만큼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알아주시겠거니 하고 또 지금 내일 뉴스를 전해드리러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하나씩 좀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요. 우선 이 방위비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is very unfair, 우리말로 이거는 매우 부당하다, 이렇게 또 이제 12조로 말문을 트면서 여기다가 South Korea is making a lot of money and they are very good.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은 돈도 많이 벌고 잘 사는 나라인데 이런 나라에 왜 우리 미국이 우리 돈 들여서 방위비를 분담해야 되냐. 그러니까 한국은 방위비 분담금을 이제 전적으로 알아서 부담하라는 거죠. 그러면 뭐 이제 반반도 아니고 분담도 아니고 그냥 100% 자부담을 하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주한 미군의 주둔 비용을 우리 국방 예산에서 전부 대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시한 액수가 바로 100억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이제 14조 원 정도 되는 건데, 이걸 이제 우리가 다 내야 된다? 그러면서 주한미군 4만 5천 명 유지하는 비용이라고 언급을 하고, 이걸 한국이 다 내라. 돈도 많은데 왜 안 내냐. 이제 이렇게 발언을 한 거예요. 근데 사실 요 얘기는 지난 트럼프 1기 정부 당시에도 똑같이 나왔던 소리 그대로 이제 트럼프가 반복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주한미군 숫자도 그때랑 똑같이 4만 5천 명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트럼프 1기 정권 이후 한 5년 정도 시간 흘러서 지금은 주한미군이 이제 28,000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트럼프가 약간 실수를 한 거죠. 아니 근데 주한미군이 지금 몇 년 사이에 이렇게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는 걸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트럼프가 마침 이렇게 실언을 하는 바람에 이제 팩트 체크를 해보다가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 게, 주한미군이 더 이상 우리를 한미 상호 방위조약, 그러니까 이제 동맹국으로 지켜주는 게 아니라 돈 받고 대신 싸워주는 용병처럼 그렇게 이제 변질이 되면 우리는 그 돈으로 차라리 핵을 보유하는 게 맞다. 그래서 이제 앞에 트럼프가 그 14조를 갖다가 그 북한 김정은이한테 우리가 북핵을 리스를 하든가 아니면 뭐 대여를 하든가 아니면 그 북한 영변 핵시설에 유상증자 참여하는 식으로 한 2대 주주 정도 뭐 지분을 보유한다든가, 하여튼 트럼프가 말한 14조를 거기다 갖다 고스란히 갖다 바칠 바에는 그런 이제 북한의 핵을 우리가 보유하는데 쓰는 게 낫지 않냐라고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도 이제 또 이제 욕을 많이 먹었는데, 아니 사실 생각해 보세요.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은 매년 그렇게 14조씩 갖다 녹는 거지만 핵은 한번 목돈 들이면 계속 우리 손에 이제 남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뭐 미국이 우리를 경제 제재를 조질 수 있다 또 이렇게 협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 한반도도 반도체 금수 조치 때리고 맞불 작전으로 나가야죠. 당장 그 저번에 이란 핵시설 타격한 벙커버스터고 뭐고 하여튼 그 미국 펜타곤에 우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메모리 반도체 안 들어가는 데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그거 당장 우리가 공급을 끊어버리면 뭐 미국은 이제 공급망을 대만이나 아니면 자기네 마이크론 이런 데로 이제 대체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럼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아마 최소 5배는 급등할 겁니다. 왜? 우리 한반도산 반도체가 메모리 분야에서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 70%가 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트럼프든 뭐든 하여간 미국 대통령 바뀔 때마다 무슨 신고식 하듯이 매번 방위비 가지고 이렇게 시비 털리는데, 이거는 뭐 지난 바이든 정부 집권 초반에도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맘먹고 우리가 담판을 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거기다 주한미군 주둔의 군사적 의미가 반드시 뭐 한반도 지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대중국 견제하고 남중국해까지 전부 미군이 관리하는 그런 영역이라서 우리 땅에 그 평택 주한미군 기지가 그런 역할을 수행하고 있잖아요. 그걸 근데 왜 우리한테 돈을 다 대라고 하냐고. 아니 그 평택 땅만 해도 그 임대료만 해도 그게 얼마겠어요. 아시다시피 거기 캠프 험프리스가 세계 최대 규모의 미군 기지인데다가 면적이 여의도 5배 크기예요. 아, 진짜 오늘은 조금, 제가 감정적으로 좀 컨트롤을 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이 트럼프가 또 짜증나게 하네, 안 그래도 날도 더운데.
고라니.
자, 하여튼 그럼에도 오늘 한국 증시가 앞에 말한 대로 팽이처럼 오늘도 또 강세를 나타내면서 3년 10개월 만에 최고치를 갈아치운 이 결정적 이유는 뭐냐? 역시 이것도 이제 정책 테마에 대한 반응이었는데, 오늘도 쉬지 않는 민주당의 코스피 5000 특위는 상법 개정안하고 별도로 이제 자사주를 취득한 뒤에 1년 안에 소각을 안 하면 금융당국이 나서서 조지는 이런 법안을 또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그 스톡옵션 있죠. 임직원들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갖고 있는 그런 자사주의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기업들의 자사주 보유 자체를 인정을 하지 않는다는 게 골자고, 여기다가 적용 시기는 이미 지금 자사주 보유한 기업들도 전부 포함한다. 그래서 이 자사주 의무 소각에 대한 법안이 정식으로 발효가 될 때까지 그 전에 유예 기간으로 알고 무조건 그 전에 다 처분해라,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예 이러다 말겠지 뭐 그딴 생각은 아예 애초부터 꿈도 꾸지 말라고 이제 결국은 밀어붙여가지고 시행을 다 해버릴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의심조차 갖지 말라는 강경한 의지를 오늘 표명한 거죠. 그래서 오늘 신영증권 이런 데는 거의 아까 상한가 부근까지 이제 급등 나왔었는데 보니까 여기는 자사주 보유량이 전체 발행 주식 대비 53%야. 아, 이럴 거면 뭐하러 상장을 했죠? 그럼 전체 찍어낸 주식 절반 이상을 자기네가 들고 있다가 주가 오를 때마다 슬그머니 이제 팔아먹고, 그러다 또 떨어지면 또 조금 주웠다가, 이게 바로 종이 장사야. 자, 이 와중에 삼성전자가 어제 실적 쇼크 내놓으면서 이제 반성의 의미로다가 또 자사주 이제 4조 원어치 매입, 그리고 3조 원어치 정도는 즉시 소각을 또 발표했는데, 벌써 이거 지금 한 1년 사이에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그런데, 하여간 그럼에도 오늘 삼성전자 주가는 정작 어제 실적 쇼크 나온 당일보다 오늘이 더 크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이유가 뭐냐? 자사주 소각이면 그만큼 유통주식 수가 이제 줄어드는 거라서 수급상으로는 주가가 올라야 맞는데 왜 어제보다 더 떨어지냐? 이거는 오늘 그 혜택을 삼성생명하고 삼성화재가 그대로 이제 챙겨가면서 정작 여기 주가가 올랐는데, 일단 삼성전자 자사주 소각에 따라서 삼성생명하고 화재의 삼성전자 지분율은 올라가는 효과가 있겠죠. 그럼에도 이제 금산법에 따라서는 금융사가 비금융계열사 지분을 10% 넘게 보유하려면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은 이제 삼성생명의 삼성전자 지분율이 한 8.5% 정도. 근데 이게 자사주 매입 소각할 때마다 계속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이제 10%까지 딱 채우지 않더라도 하여간 삼성화재는 여기는 좀 여유가 있는 대신에 삼성생명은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처분을 해야 될 때가 이제 다가오는데, 그럼 과연 이 돈으로 뭘 할 거냐? 삼성전자 주식 팔아서. 그러면 이제 또 그 삼성생명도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지 않겠냐, 이런 관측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3쿠션으로 오른 건데, 아니 그럼 삼성전자는 계열사 말고 다른 주주들은 뭐 주주환원의 혜택이 좀 돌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까? 아, 오늘 삼성전자 추가 하락은 그래서 제가 어제 내일뉴스에 말씀드린 대로 정작 실적 쇼크 당일보다 여진이 더 길게 갈 수 있다는 그 시나리오가 이제 적중을 한 건데요. 그럼 이제 삼성전자의 남은 정작 호재는 역시 그거죠. 엔비디아의 퀄리티 테스트 합격이라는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는 또 당장 오늘 밤이라도 그 삼성전자 HBM이 드디어 엔비디아 테스트에 통과됐다라고 나오면 바로 내일 SK하이닉스는 또 주가 날아갈 거고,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연말까지 테스트 합격 소식이 안 나오고 또 뭉개면 그때는 SK하이닉스가 HBM을 이제 독점한다고 주가가 오를 때, 그럼 이제 또 SK하이닉스 측은 HBM 사업부 분할 시나리오를 슬그머니 또 끄집어낼 수 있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러니까 지금 코스피의 경우는 뭐 대장주라는 게 의미가 없는 게 그냥 양떼 효과처럼 사람들이 이리저리 몰려다니면서 이제 계속 그 순환매를 돌리면서 펀더멘탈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정부 정책 테마에 따라서 지금 회전목마 돌고 막 자기들끼리 띄워주는 상황인데, 이걸 과연 외국인들이 자기네가 빠진 메이저 리그를 인정을 할 것이냐. 그럼에도 하여간 우리 한국 증시 서머랠리의 가장 중요한 심판은 역시 환율이다. 그래서 원달러 환율 1,400원만 안 넘으면 하여간 회전목마는 절대 멈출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것만큼은 하여간 최소한의 그런 위험 표시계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고라니.
자, 이어서 어제는 이제 K은행주들 급등 나왔고 오늘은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바통을 이어받아서 또 강세장을 시전했는데, 이거는 미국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인 서클 인터넷 그룹 있죠. 여기 이제 수석 경제학자가 오늘 세계경제연구원 웹 세미나에서 한 발언 때문이었는데, 여기 이 고든 리아우라는 사람이 하버드 경제학 박사 출신이고 연준 자문위원 경력을 가진 사람인데 최근에 그 서클의 수석 경제학자로 이제 조인을 했어요. 근데 이번 웨비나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한국 정부는 적극적으로 도입을 검토해라 이렇게 이제 주장하면서 그 근거로 한국 원화의 약점이 바로 거래 시장이 좀 제한적이라는 건데, 오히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외국인 투자자들의 한국 자본시장 참여도가 올라갈 거다. 그 대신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90%가 지금 달러 베이스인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는 한국 주식과 채권을 모두 안정적으로 토큰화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할 것을 권고한다라고 밝혔는데, 저는 여기서 약간 영업 멘트라는 감이 오는데, 그 서클이 뭐 지금도 떼돈 벌고 있는데 바로 그 CPN이라고 서클 페이먼트 네트워크거든요. 이게 이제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의 뭐 우리 현실로 말하면 신용카드 단말기 혹은 온라인으로 뭐 사이버 결제창 이런 역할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이 서클 미국 본사에서 한국에 출장 와가지고 국회 기재위 위원들하고 또 한국은행 관계자들하고 이제 비공개 미팅을 하고 돌아갔다고 하는데, 이번엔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국경 간 거래를 자기네들 거 CPN을 쓰라고 이렇게 지금 영업을 하면서 동시에 현재 이재명 정부가 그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진심이니까 여기서 이제 듣고 싶어 하는 말들을 이제 섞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영업을 하는 것 같다는 거죠. 사실 근데 우리가 지난 코로나 때 그 해외 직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유행하면서 페이팔 결제 시스템도 직접 써보고 했는데, 지금 미국 증시에서는 저 서클 주가가 뭐 지금 상장 한 달 반 만에 막 몇 배가 오르고 뭐 최근에는 사실 조금 이제 조정을 받긴 했지만 하여튼 근데 트럼프가 직접 키워주는 그 테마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근데 과연 우리가 이 서클의 시스템으로 들어가면은 앞에 말한 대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진짜 제대로 된 성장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냥 달러 스테이블 코인 대비해서 실시간 환율 정도만 우리가 체크하고, 그러다 결국 이제 에라 그냥 국제거래에서는 어차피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쓰는 게 제일 낫다 이런 식으로 먹히는 거 아닌가. 자, 이런 와중에 간밤에 그 트럼프가 대주주인 트루스 소셜이라는 SNS 기업 있죠. 지난번에 이제 우회 상장해가지고 뉴욕 증시 상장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코인 시장 진출 선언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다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등 메이저 코인들을 아우르는 ETF, 그러니까 상장지수 펀드 런칭을 신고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되면 한국 증시에서도 또 그 코로나 때 게임 회사들이 뭐 P2E니 뭐니 해서 코인 발행에 전부 뛰어들어가지고 위메이드 같은 데는 진짜 완전 개미 무덤으로 날아갔던 과거가 있는데, 이번에 또 스테이블 코인으로 한번 또 그런 붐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 거기다 지금 미국에서는 비자, 마스터 같은 카드사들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고 난리인데, 그럼 우리도 지금 뭐 미래에셋 증권부터 네카토, 네이버, 카카오, 토스, 거기다가 시중은행들, 또 전업 카드사들, 거기다 이제 게임주들까지 전부 이거 물 들어왔을 때 또 노젓겠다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직접 발행부터 뭐 결제 시스템 이런 거 전부 다 뛰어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위믹스가 또 나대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 여기서 좀 꼰대 같은 발언인지 몰라도 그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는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고요. 그냥 그 전자화폐의 기능을 갖추기 위해서는 뭐가 핵심이냐? 역시 그 전통 경제학에 입각해서 보면 딱 두 가지죠. 첫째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기능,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교환 매개의 기능, 이걸 캡니다. 사실 저 어릴 때만 해도 원래 그 중고등학교 졸업식 선물로는 단골 아이템이 바로 구두표였어요. 그래서 금강제와 에스콰이어 상품권 이런 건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왜 그 구두표는 할인율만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몰락을 하게 됐고, 반면에 기프티콘하고 백화점 상품권은 왜 저변을 확대하게 됐는지 그걸 생각해 보시면 알 겁니다. 그럼 이제 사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하고 비교해서 보면 과연 미래가 어떨 것 같으세요? 만약에 한국에서 정부 차원으로 적극 육성을 한다고 쳐도 이게 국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는 과연 통할 것이냐? 그래서 이제 할인율로 시장 지배력을 유지하려면 그것도 현실적으로는 좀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런데 잘못하면 그 기초자산에 해당하는 원화의 화폐 가치까지도 또 훼손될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지금 추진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법정 화폐화하는 것도 과연 거기라고 할인이 안 들어갈 거냐. 더군다나 미 국채 이자랑 연동까지 시키는데, 그럼 이제 거래가 일어나면서 형성되는 시장은 반드시 디스카운트나 쿠폰 금리 같은 게 할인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다못해 주식시장에서도 그 CB 전환사채도 refixing이라고 하는 전환가액 재조정이 막 수시로 있는데, 그래서 저는 아무리 지금 정책 테마로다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잘 나가고 또 현 정부도 이걸 보면서 이제 어깨에 막 힘들어가는 상황이긴 하지만 절대 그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에 있어서는 한국은행의 역할을 배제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정치 논리를 초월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런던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런던 고라니의 내일 뉴스 미리 보기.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러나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만큼이나 또 뜨거웠던 한국 증시가 코스피 기준 3년 10개월 만에 최고치를 갈아치웠는데, 사실 이거는 앞에 말씀드린 코스피 5000 특유의 활약이 제일 컸다고 보고요. 이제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한 다음에 이걸 들고 있다가 나중에 주가 좀 오르면 팔면서 종이장사에 활용하지 못하도록 아예 그냥 1년 내 소각 의무화가 법안으로 발의됐습니다. 거기다가 5% 이상 자사주 보유하면 매각 시기를 직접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자사주 비중 높은 기업들, 사실 뭐 재무적으로는 대부분 안정된 종목들이 이제 많았는데, 이런 데서 오늘 여지없이 이제 하나같이 급등이 모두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당정은 요걸 어떻게든 이제 빠져나가 보겠다고 교환사채를 또 발행하면서 꼼수를 쓰는. 그래서 이제 이미 제가 두 달 전에 우리 내일뉴스에서 예상했던 대로 자사주 이제 엄청 돈 들여가지고 매입했다가 결국 태워버리느니 다른 이제 자기네랑 우호적인 기업들하고 교환사채를 발행해서 서로 백기사 내지는 품앗이로 써먹는 게 더 낫다. 이럴 경우 이것도 이제 지금 당국에서 제재를 가할 것이라는 그런 관측이 여의도에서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법 개정안의 그 배임에 대한 범위를 확대하는 거 관련해서 이제 자사주를 소각하면은 유통 주식 수가 줄어들어서 주가가 오르고 주주들의 이익이 더 커질 수 있는데, 그걸 안 하려고 이 자사주를 담보로 교환사채 발행해서 오너들끼리 친한 대기업 두 곳이 서로 나눠서 보유를 한다. 이거를 어떤 배임의 취지를 보고 조질 수도 있다는 거죠. 와, 근데 이거는 좀 너무 급진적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요? 아니, 저야 당연히 뭐 재벌의 편도 아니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의 편이지만 그 교환사채도 엄연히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는 제도고요. 이거를 아예 원천적으로 전부 배임 취지로 판단하겠다는 거는 또 잘못하면은 이게 MSCI 같은 데서 한국 증시 뭐 선진지수 편입 그거 판단할 때 반시장주의적인 관점이라고도 시비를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다가 이제 SK 같은 데는 지금 최태원 회장하고 우호 세력 지분이 한 25% 정도에다가 자사주 비중이 24% 후반대 정도. 그래서 이제 이걸로 과반 가까운 지분으로 SK그룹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자사주를 소각해버리면은 그 자사주가 이제 뭐 물론 사라지는 만큼 기존 지분율이 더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과반이 안 되면 과연 그 적대적 M&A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을지 의문이고, 아니 뭐 그렇다고 이제 제가 최태원 회장을 <laughs> 걱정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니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재벌하고 연예인 걱정이라는 건 진짜 만고의 진리입니다.
고라니.
자, 이어서 이제 오늘 앞에 그 말씀드린 자사주 많은 종목들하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한국 증시를 이제 장악하면서 결국 전고점을 또 뚫어버렸는데, 사실 오늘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주들은 많이 소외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국내 언론에서는 아무도 다루지 않는 재료인데 저는 요거를 꼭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고 싶어서 공유를 합니다. 블룸버그 통신 단독 보도에 따르면 중국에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여기 엔비디아 AI 칩 11만 5천 개가 투입된다고. 그래서 지난 바이든 정권 때도 그랬고 또 이번 트럼프 정부도 그렇게 죽어라 엔비디아 칩을 중국에 수출 못하게 규제를 하고 난리인데, 결국 블룸버그가 그 엔비디아가 중국 기업들하고 맺은 계약 내용을 입수해서 보니까 그 중국 서부 사막지대, 여기는 일단 땅값이 싸고 이제 또 고지대라서 기온이 낮아서, 아 요거 중요하죠. 그 데이터 센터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바로 냉각시설이잖아요. 근데 아예 그냥 기온 자체가 낮으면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거기다가 또 이런 사막지대가 인프라 건설에 용이한 지형이라서 여기를 포함해서 중국 내 39개 데이터 센터에다가 엔비디아 H100하고 H200 그 AI 칩 11만 5천 개를 투입해서 데이터 센터 대규모 건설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이번에 이렇게 이제 블룸버그에 포착된 그 데이터 센터 건설 계획들은 겨우 상하이랑 선전 같은 동부 대도시 AI 연산 수요 충족에만 쓰이는 거고, 앞으로 중국 전역을 커버하려면 더 많은 데이터 센터가 세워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거 지금 도대체 엔비디아 젠슨 황은 그러면 트럼프도 유태인도 전부 못 건드리는 그런 존재가 이미 됐나요? 아니, 지난번에 딥시크 그 파문 당시에 그때 이제 고사양 AI 칩이 아니라 H100이 쓰였다 그래서 그것도 금수 조치에 편입을 하지 않았나요, 트럼프 정부가? 근데 이번에 H100 그거 포함해가지고 엔비디아 AI 칩 11만 5천 개를 중국에 공급한다는 게 이게 참.
고라니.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앞에 얘기 나온 이제 SK에 대해서 지난 유심 해킹 사고 관련 정부에서 이제 엄벌이 내려졌는데 이 SK텔레콤에 대한 외국계 하우스들의 시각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골드만삭스는 예상보다 큰 처벌과 피해가 나왔다면서 다음 분기 어닝 쇼크는 물론이고 SK텔레콤 배당금에까지 먹구름이 끼게 됐다. 그래서 올해 매출하고 영업이익 전망치를 매출은 6% 그리고 영업이익은 34%를 하향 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도 기존 54,000원에서 이번에 42,000원으로 후려치고 투자 의견은 셀, 즉 매도죠. 그 다음에 이제 JP모건의 경우는 SK텔레콤 현재 배당률 6.5%의 큰 하방 위험은 없을 거라고 판단하고 투자 의견 뉴트럴, 즉 중립에다 목표가는 58,000원으로 콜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간스탠리는 이제 웬일이야? SK텔레콤 악재는 충분히 현재 주가에 선반영이 됐고 그 대신에 AI 사업의 확장이 이런 악재를 상쇄할 수 있겠다. 그래서 SK텔레콤 투자 의견 overweight 비중 확대에다 목표가 6만 원으로 콜을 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아시아 top 10 종목 리스트에 우리 대한민국 증시 종목이 두 개나 차지를 했는데 여기 아모레퍼시픽하고 HD현대미포 포함이 됐고, 그래서 목표가는 아모레퍼시픽 16만 원, 그 다음에 HD현대미포는 31만 원이고 투자 의견 당연히 둘 다 매수죠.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합니다. 자, 내일은 벌써 이번 주도 이제 목요일로 넘어가는데요. 마침 내일 한국은행 금통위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뭐 금리 동결 가능성이 지배적이고 대신에 내일 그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기자회견에서 과연 하반기 경기를 어떻게 예상하고 또 정부의 뭐 소비 쿠폰을 비롯한 재정 확대 정책에 대한 중앙은행 장으로서의 견해가 어떤지 요거를 좀 저는 관심을 갖고 볼 거고, 그다음에 분명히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기자들이 질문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직접적인 입장 표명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그다음에 내일 이제 정부 일정 가운데서는 요거 태양광 재생에너지 분야 민관협의체 간담회, 뭐 이건 제목이 곧 증시 테마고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는 햇빛 연금이라는 테마까지 직접 또 붙여주기까지 한 게 태양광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연일 무더위가 이제 계속되면서 전력 예비율에 대한 또 경고가 나올 때가 됐는데 마침 내일 정부가 안정적 전력 수급을 위해서 총력을 다한다. 이게 이제 보도자료 제목인데 요거는 증시에서는 smart grid 이쪽 테마죠. 그 다음에 내일 증시 일정은 우선 한국 증시가 내일 옵션 만기일이고요. 그 다음에 내일 카카오가 다음 있죠. 그 포털 여기 분사에 대한 재공시 기한이고, 그 다음에 내일 또 대만 TSMC 6월 매출도 공개되는데 또 역대 최고치를 찍을지. 그래서 이제 앞에 블룸버그 기사 보여드렸지만 이 AI는요, 아, 진짜 뭐 과매수가 어딘지 과열인지 과잉 투자인지 그 끝이 어딘지조차 아직도 가늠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AI 테마야말로 진짜 이거는 그 미국의 나스닥 지수 진짜 AI 테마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제대로 된 조정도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럼 미국이 버티는데 우리라고 어떻게 빠지겠냐고요. 지금 예탁금 68조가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I'm your own analyst. 런던고라니 김희욱이었습니다.
또 알아봐야겠지?
그건 걱정하지 마. 아정당이 있잖아. 가전회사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해야지. 한 달에 도대체 47만 원 정수기 최대 40만 원.